안녕하세요. Angela Lee 부동산입니다. 제가 어저께 closing하고 사드린 이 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여기는 DuPont, 피어스 카운티에 있는 DuPont area가, area고요. 타코마하고 레이시 중간에 있는 부대 바로 앞에 있는 동네입니다. 제가 여기서 오 년간 살았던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위치에 좋은 가격으로 집을 사드렸거든요. 이 집을 소개시켜 드리면 방 두 개, 화장실 두 개. 근데 이 집은 굉장히 특별한 스타일이 있어요. 이쪽에 잠깐만 와서 보시면 중간에 이 문이 달려 있어요. 이 문을 완전히 닫으면 master bedroom이 두 개가 될 수 있는 그런 집으로 설계가 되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살짝 위로 보시면 지붕이 좀 높아서 시원하고 그리고 넓게 보이고 높아 보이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. 앞에 fireplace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 옆으로 보시면 kitchen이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. 저 건너편에 있는 방이 master bedroom입니다. 여기는 master room이 아니에요. 근데 요걸 하나 닫음으로써 완전히 화장실에 방이 따로 떨어져 있는 것 같은 master bedroom의 효과가 있고요. 그러면 손님이 오셨을 때나 이럴 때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이 집은 밑에 층에 garage가 있고요. 그래서 아무리 여기서 뛰고 어떻게 해도 밑에 층에 바들댈 일도 하나도 없고 굉장히 조용한 동네예요. 제가 DuPont 지역은 다시 따로 녹음을 시켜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저희 아이가 여기서 pre-kinder부터 third grade까지 다닌 그 곳이고 제가 여기서 오 년 동안 살면서 저희 아이랑 좋은 추억이 많은 곳이거든요. 이따가 이 저희 아이가 다녔던 클로리 클락 Elementary School도 잠깐 사진으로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얘가 그 앞에 다녔던 유치원도 있어요. 그리고 이 DuPont 지역은 바로 하이웨이에서 나가는 게 이, 삼 분밖에 안 되거든요. 근데 그 뒷길에 가시면, 뒷길로 가시면 스텔라쿰을 지나서 타코마로 가실 수 있는 그런 쇼컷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앞에가 막힐 땐 뒤로 오실 수 있는 그런 거고요. 여기서 레이시는 굉장히 가깝고 여기서부터 백십사 번에 있는 카스코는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어요. 그리고 부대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시는 곳이라 두판은 거의 military 지역이라고 보셔도 되거든요. 그렇지만 굉장히 이쁘고 걸어 다닐 수 있고 굉장히 좋은 곳이 많아서 굉장히 선호하는 곳이고요. 군 부대에 계신 분들이 장교급 이상이나 뭐 이런 분들이 많이 사시는 곳이라서 굉장히 조용하고 좋은 동네입니다. 군인분들이 여기서 렌트 하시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. 그런 것도 렌트도 굉장히 잘 나가고요.
이 집 같은 경우도 rental cap이 없고, 그러니까 이 분들도 군인이시기 때문에 언젠가 다른 데를 가셔야 하거든요. 그때는 이제 렌트를 놓고 그렇게 하고 가셨다가 오시면 다시 이 집을 들어오시기로 그렇게 예정하셔서 사신 집이에요. 네, 다른 자세한 설명은 제가 따로, 따로 얘기를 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